사장님께서 한 번 더 시낭송을 하시도록 말씀하시네요. 한 번 더 나오셔갖고, 예, 한 번 더 이렇게,
여기 그 시인님 오셔서 소재영 시인님이라고. 소재영.
예, 오셨는데 저기 이영우 시인께서 전화를 하셨어요. 낙원 빌딩이라고 오고 계세요.
다리가 지금 오고 계세요. 다리.
예. 자, 한 번 더 우리 낭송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안 될까? 다리 좀 붙이고. 다리 좀 붙이면 안 돼요. 다리 좀 붙이게 좀 안 되냐고.
아버지의 마음과 삶, 최명완.
다리 좀 붙이게 좀 안 되냐고. 저기 다쳐갖고 있어.
겨울의 아침 바람, 쌩쌩 추운 바람. 나는 책도 메고 학교길 나서는데 아버지는 아궁이에서 조약돌 두 개 꺼내어 양 주머니에 넣어주시며 손이 따뜻할 테니 돌을 꼭 쥐고 학교길 가라 하시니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 주머니에 머물고 있네. 들판의 찬바람은 학교길도 멀게 하고 손시러움 귀시러움에 학교 다녀오니 아버지는 허리춤에 내 양손 넣게 하고 양손으로 내 귀 따뜻하게 녹여주시니 아버지의 따뜻한 사랑 내 가슴에 머물고 있네. 푸른 들녘 서쪽해 기울어 노을 질 때 나는 소물고 발걸음 가벼워 앞서고 아버지는 지게에 소풀 가득 지고 행길에 놓인 소똥을 거두시려 멈추네. 쌀 한 되 밥 한 그릇은 이웃과 나누어도 걸음 한 줌 한 줌이 농사의 근본이라 하시며 근면과 부지런함을 행실로 보이시니 아버지의 삶은 내 마음의 가르침이셨네. 오손도손 밥상에 가득한 자식들, 가방 들고 교모 쓰고 학교 갈 때 자식들 뒷모습 바라보시며 얼굴엔 흐뭇한 미소 가득하시고 까막눈이 서럽고 배우지 못함이 한이시라 고생을 고생이라 하지 않으시고 낙으로 여기셨고 가난을 서럽게 생각지 아니하시며 자식들 배움에 평생을 헌신하신 아버지, 정직과 근면, 검소한 생애를 영위하신 아버지가 조선시대 학문 있는 가문에서 태어나셨더라면 풍채와 인품에 잘 생기셔서 청백리의 정승은 되셨으리라. 둘째라면 섭섭함의 부지런과 성실한 삶, 모든 이웃의 기감이 되었고 나의 가슴엔 영원한 얼이 되었네. 감사합니다.
네. 네.